자, 나스닥은 워낙 세가지고 여기 285 매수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손절 150틱입니다. 285 매수했어요. 마디자리고요. 파란선 큰형 돌파하면 더 간다 생각하고요. 좀 지켜봅니다. 자, 323에 잡힌 거, 아니 286에 잡힌 거 323 청산대기입니다. 잘 가네요. 323 다 왔어요. 자, 여기 급등 자리에서 들어갔습니다. 한 150틱 정도 수익 날 겁니다. 323 다 왔죠? 자, 323 청산 대기입니다. 3222까지 왔었네요. 좀 지켜봅니다. 지들이 뭐 가겠지 뭐. 그러면 한 150틱 정도 나올 거예요. 단타로. 아까 좀 잡다 잡다 못 잡아서 좀 따라갔어요. 285 자리가 파란색 큰형 자리이기 때문에 거기 눌림목 285에 매수해서요. 323 청산 대기입니다.
지금 수익권이니까 편안하게 봐도 돼요. 본절 보고 봐요. 저는 3 이상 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더 갈 수도 있어요, 여러분들. 323 돌파해서 그 윗단까지 갈 수 있는데, 323 윗단이 어디냐면 저 윗단이 이제 366인데요. 323 대기입니다. 286.75 매수해서, 자, 323 더 왔네요. 자, 청산되네요. 아이고, 한팅 다 맞나? 자, 청산됐습니다. 자, 축하드립니다. 오늘 매수 285 부근에 매수해서 323까지 매수 150틱. 우리가 추격 같지만 285 자리가 큰 형이기 때문에 슈팅 나오면 더 간다. 그래서 11323 근처에 청산했습니다. 자, 오늘은 미국장 시작하자마자 좀 더 일찍 잡아야 되는데 신호가 늦게 나와서 11285에 들어갔는데요. 일단 150틱 청산하고 쉬겠습니다.